네, 행복한 월요일 새벽 아, 다니엘 금식 우리 첫날 하나님 앞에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씨들은 영혼 주님이 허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예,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느새 아, 새해를 맞이한 지 벌써 며칠이 아, 지났습니다. 저희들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다니엘 금식을 하며 아, 또 말의 훈련을 하며 성경 말씀을 읽으며 아버지 하나님 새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해를 보낼 때 하나님 앞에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들이 아, 저희들 마음속에 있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온 아, 다운 가족들의 마음 마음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아, 구하고 소원합니다. 정말 아, 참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들이 아버지 하나님 샘솟듯이 솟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참 몸의 훈련을 하고 그리고 또 아, 마음의 훈련을 하고 영적인 훈련을 해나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한 단계 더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이 다니엘 금식과 함께하면서 지금 이 미디어에 참 매여서 아, 살고 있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은데 살아계신 하나님, 아, 이 세상의 소리로부터 이렇게 좀 아, 끊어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 참 집중력도 높아지고, 아, 또, 아, 참 하나님 앞에 아, 참 말씀으로 나 자신을 채우는 시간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 참 학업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누리는 그런 새해를 출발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도 복되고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아, 구하고 소원합니다. 서로 나누는 가운데에 서로가 서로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다운 가족 가운데는 아버지 하나님 참 건강의 문제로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서 아, 씨름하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몸은 멀쩡하지만 아, 마음이 병들어서 참 마음이 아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든 가운데 있는 우리 가족들 주님께서 기억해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동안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아, 참 소중한 우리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또 임하는 그런 은총의 축복의 시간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아, 내 뜻을 관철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아, 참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아, 참 내 기도 제목이 조정되어지고 더 좋은 것을 받아 누리는 은혜의 새벽으로 저희들의 새벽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말씀 요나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몹시 언짢아, 언짢았다, 화가 났다.
요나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말씀드렸다. 아 여호와여, 고국 땅에 있을 때 내가 한 말이 바로 이것이니이다.
이 때문에 내가 일찍이 다르시스로 가망하려고 했습니다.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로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오래 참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이 넉넉하셔서 재앙의 뜻을 거두어 드리기도 하신다는 것을요.
이제 여호와여, 나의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하나님만 하는 것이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는 그 도시를 빠져나와 도시 동쪽에 자리를 잡았다. 거기서 초막을 만들고 그 아래 그늘에 앉았다. 도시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려고 한 것이다. 아멘, 아멘. 아, 우리 하나님께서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요나서를 함께 묵상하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어느새 요나서 마지막 장, 우리 사 장 앞부분에 우리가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사 장 일 절이 요나는 몹시 언짢았다, 화가 났다, 이렇게 아, 참 요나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말하지만 이 말들의 내용을 보면 아, 그렇게 썩 건강한 말은 아닌 거죠. 하나님께 이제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더 낫겠습니다. 이제 나를 그냥 목숨을 거두어서 데려가 주십시오. 이 화가 나고 짜증이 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토해놓고 쏟아놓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화가 나는 것, 그리고 해서는 안 될 말이 내 입에서 쏟아져 나오는 것, 이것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내 안에 가득한 것이 나오는 것인데, 특별히 내 안에 있는 사연이, 그 사연에서 이와 같은 기도도 나오고 이와 같은 말도 나온다는 것을 아, 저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나가 왜 지금 짜증이 나고 화가 났습니까? 표면적으로 보면 자기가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니느웨로 부르셨을 때 나는 이렇게 될 줄 뻔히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당신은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고 오래 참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이 넉넉하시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회개하면 언제든지 심판하실 뜻을 거두어 드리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여기 오기가 싫었습니다. 자기의 진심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토하고 있는 그런 요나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얼마나 좋습니까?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이 넉넉하셔서 언제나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해주실 때는 너무 좋은 거예요. 나에게. 그죠? 나에게 그렇게 해주실 때는 그 은혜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고 참 기뻐하면서 그렇게 지내지만 똑같은 하나님의 그 한결같은 사랑을 아, 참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시니까 그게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거잖아요.
얼마나 지독하게 이기적이고 얼마나 지독하게 자기중심적인 모습인지 그것이 한편으로 이렇게 드러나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이 자기가 죽기보다도 차라리 죽었으면 더 좋을 만큼 그렇게 참 아, 속상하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 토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요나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것입니까? 사실은 이 아시리아 사람들, 이 사람들은 너무나 끔찍하고 너무나 잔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아, 참 이 아시리아 사람들에 의해서 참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이 사람들, 아시리아 사람들은요, 민족 말살 정책을 펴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잔인하기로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민족이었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는요, 그냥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다고 그래요. 제가 읽었던 아, 참, 책에 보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죽였냐면 이 성 아래쪽에다가 나무를 깎아서 뾰족하게 연필처럼 아래에서 세운대요. 성 아래쪽에. 그리고 난 뒤에 이, 그, 이 점령한 그 백성들을 끌고 와가지고 항복하지 않으면은 위에서 거기에다 던져서 그냥 죽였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는 게 얼마나 끔찍하고 힘들었겠어요. 어쩌면 아, 가족 중에 소중한 사람이 그렇게 끔찍하게 세상을 떠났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그 분노, 그 원한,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반드시 그냥 심판해 주시고 싶어 주시기를, 아시리아를 그냥 끝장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해 왔을지도 모르는 그런 요나인 거죠. 그런 요나의 사연을 생각해 보면, 그러면 지금까지 있었던 요나가 했던 행동들이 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보내려고 할 때 틀림없이 그런 일이 일어날 거니까 거꾸로 다시스를 향해서 도망을 가고, 참 풍랑이 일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을 때에도 차라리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데 이게 실제로 내가 뭐 이렇게 아 그래 그까짓 그 뭐 죽고 말지 이런 생각이 들어도 실제로 죽음의 상황에 처하는 것은 전혀 다른 거거든요. 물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면서 괴로워하면서 그냥 물을 먹으면서 이 바다까지 가라앉는 거예요. 수초에 휘감기면서 이제 끝장났구나, 살려주세요. 그냥 다급하게 그런 가운데 물고기 뱃속에서 이제 생명을 부지했다가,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토해내잖아요.
사람이 화장실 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니까 막 살려달라고 애원했다가도 다시 내 속에 이 상처가 치유가 되, 되지 않고 회복이 안 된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한 그런 두려움, 이런 것들이 함께 작동하면서 니느웨까지 온 거예요. 니느웨가 사흘 길이나 되는 큰 성인데, 근데 여기에 복음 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회개하라는 말 하기 싫어요. 그래서 딱 하루길 가는 겁니다. 하루길. 사흘길 걸어야 되는 그곳에 하루길 사십 일 뒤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거다. 그거 마음 담아서 했을까요? 아마 건성으로 대충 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막 갑자기 니느웨에서 엄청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냥 요나가 화가 난 거죠. 화가 난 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 참 짜증을 부리고 아, 참 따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까지 가야 아, 요나서의 아, 결론이 이렇게 나게 될 텐데요. 사실 이 상황을 보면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사실 니느웨 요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갔더라도 회개 역사가 일어났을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아, 니느웨에 참 먼저 일하셔서 니느웨의 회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셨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꼭 요나를 안 보내셔도 되잖아요. 그렇게 꾸역꾸역 안 가겠다고 하는 요나를 하나님께서 왜 니느웨까지 부르셨을까요? 우리가 아, 이 내용을 요나서를 자세히 읽어보면 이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신 것은 한편으로 물론 아시리아 니느웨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틀림이 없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사실은 요나를 치유하시고 요나를 회복하시는 그런 과정 속에 요나를 위해서 요나를 부르셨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생생하게 보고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때로 주님, 저 이거 절대로 못해요. 저 이거 안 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있는 그런 영역이 있다면요, 때때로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하나님 왜 그렇게 절대로 안 하겠다는 일은 왜 그렇게 꾸역꾸역 나를 불러서 시키는지 참 하나님께 속상한 마음이 들 때가 때때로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내가 하나님께 절대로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영역에는요, 그게 그냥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내가 절대로 못하겠다는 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내가 절대로 못하는 것 안에는요, 사실은 내 안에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나의 상처가 담겨 있는 거예요. 나의 견고한 진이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짓궂으셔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나를 그런 자리로 불러주신다는 것. 아, 요나서를 보면서 그것을 볼 수 있기를 아, 바라고요. 그리고 그 길에 섰을 때에 내가 어쩌면은 나 자신도 모르고 있을 나의 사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 그 사연을 다룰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는 것, 그것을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사연을 다루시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아, 참 이렇게 기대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니엘 금식을 하면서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 내 속에 사연이 가득한 가운데 사람에게 자꾸 말을 쏟아내면 그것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 상황이 더 힘들어지고 내 인생이 더 꼬이고 약간 어려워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우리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말이라고 하더라도요, 내, 내 사연을 생각하면 충분히 그래 얼마든지 그 정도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 말들 맞아요. 말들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들 내 입 밖으로 내어서 사람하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내 인생 꼬이게 돼 있습니다. 우리 이 다니엘 금식과 더불어 말의 훈련을 하면서요, 아, 우리 이거 옮겨차기를 하면서 나쁜 말, 죄의 말, 불신의 말, 해서는 안 될 말, 이거 참으면서요, 내가 이거 참을 때 이 요나처럼 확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데다가 아, 그 이야기 하지 않고 요나처럼 하나님께 아, 그 내 마음의 이야기를 좀 이렇게 쏟아놓고 토해보고, 그리고 이제 내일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사연을 다루어 가시는지, 어떻게 치유하시고 어떻게 회복하시는지, 아, 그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아, 그런 저와 여러분의 다니엘 금식 기간도 될 수 있기를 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말씀의 응답에 잠깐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요나의 이야기, 한편으로는 저렇게 <clears throat> 요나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데 왜 그렇게 꾸역꾸역 요나를 보내시는가, 그런 생각을 한편으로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 참 이 요나서를 자세히 뜯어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신 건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니느웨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요나 자신을 위해서였다는 것을 주님, 그것을 저희들이 보고 깨닫고 알게 됩니다. 저희들 인생에도 주님 이것만은 절대로 못하겠어요.
그와 같은 영역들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굳이 그 길로 아 참 그 영역으로 나를 이끄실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 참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그 길로 이끄실 때는 나를 사랑하셔서 내 안에 사연을 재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나를 자유하게 해주시고 나를 더 복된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라는 것, 저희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 참, 아, 순종의 발걸음 한 걸음 내딛고, 그리고 또 사람에게 내 마음을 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마음을 쏟아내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그리고 더 복된 길로 이끄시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깊이 경험하고 누리는 그런 저희들의 남은 인생 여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번 다니엘 금식 기간이 그와 같은 깊은 하나님과의 사귐을 경험하는 은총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